어? 날 맞춘다고? 응, 그래. 이 화살을 이용해서. 헤헤, 그래. 자, 간다. 어? 새총. <laughs> 이건 너무 작아. <laughs> 아, 짜증나. 자, 그럼 쏘겠다. 그래, 조준 발사. 아야. 헉. 와, 잘한다. 이번엔 석궁을 발사할 거야. 자, 발사. 응? <laughs> 아, 진짜. 발사. 어이? <laughs> 웃기다. 으, 진짜. 이거 할 거야, 형아들. <laughs> 어, 뭐야. 으, 뭐야. 발사. 어, 어떡해. 와. 어? 뭐지? 하하하, 음, 맛있다. 뭐지? 어우! 아이, 아파. 어, 미안. <laughs>